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. 약속의 축복을 받으려면. 이스라엘아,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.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. 신명기 4장 1절 말씀입니다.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추구하게 됩니다. 약속의 말씀은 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다 선포되었지만 실제로 약속을 누렸던 사람은 말씀대로 행한 자들뿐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말씀은 참 좋은 말씀이다 라고 끝내면 안 됩니다. 결단하고 힘들더라도 행해야 축복의 문이 열립니다. 사업하면서도 뇌물을 받지 말고 제품들을 정직하게 만들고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말고 더럽고 폭력적인 언행을 삼가고 음란한 말들은 농담이라도 하지 말고 약자를 배려하고 자기 수준보다 덜 쓰고 검소하고 소박하게 살아야 하며 직원들을 대할 때 겸손하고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. 늘 하나님의 은혜만 강조하느라 하나님의 거룩을 타협해버리고 사는 크리스천들이 너무 많습니다. 회개는 쏙 빼놓고 은혜만 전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. 사람을 만족시킬지는 몰라도 결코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. 예수님의 보혈로 용서받았으니까 이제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는 생각은 예수님의 보혈을 모독하는 것입니다. 말씀은 우리를 죄에서 끌어내는 은혜이지 계속 죄 안에서 뒹굴게 허락해주는 은혜가 아닙니다. 말씀을 가감없이 듣고 지키는 자는 거룩한 은혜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. 오늘 하루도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는 데까지 가십시오. 이스라엘아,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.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. 신명기 4장 1절 말씀입니다. 미라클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. 약속의 축복을 받으려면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.